생존자는 라인업은 문제가 없네요. 근데 이제 살인마가 부족하니까 초록 랭크 살인마까지 끌어다 쓰는 것 같아요. 다른 사람이 밟을 바에 자기가 밟으시겠다? <laughs> 아니 뭐 딱히 밟은 건 아니에요. 저판에 죽었어요. 저판에 루인 까다 죽었어. 뭔 소리야. 네네네네. 아 근데 어쩐지 이상하더라. 그러니까 저랭의 전유물인 톱고 키캠 있잖아. 그게 나오는 거 보니까 이건 진짜 딱 진짜 초보자다 싶더라고. 자, 해볼게요. 빨랭에서는 보기 진짜 힘든 거거든 저거. 티뱅 한 거 아니면은.
15개월.
너스. 아, 팬다임이 15개도 고마워요. 소리만 내주고 도망갑니다. 루인을 부수러 가는 거야. 너스 같은 경우에는 이길 확률이 굉장히 적어요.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냐. 시작하자마자 달려서 루인을 부숴야 돼요. 그래야지 이길 수 있을까 말까 해. 그렇게 해야지. 없니? 여기 세 개째죠 지금. 너스는 그러면 이쪽에 있을 것 같다. 루인 지키려고. 저희 방금 블링크는 사람을 발견하면 블링크입니다. 네 개째. 호박머리네요 여기. 한 대. 이거 불토야 이거. 그럴 수밖에 없어. 오케이. 한 대. 안 맞네. 잘 찾았다. 3픽 한 대. 발전기 돌리고.
사라 불만두 먹고 하면 3,000원.
옴뇸뇸 옴뇸뇸. 화난 게이머네 어서오세요. 자, 이거 그리고 얘가 걸리고 여기 오기 전까지 켜야 돼요.
오늘 어그로 오래 끌다 문 열려서 19한테 직처 인성질 당했는데 끝나고 보니까 16랭이었음.
16이었다고? 뭐 낫다는 거야? 일단 쭉 빠져서 흘리고 이건 또 이쪽으로 가줘야 돼요.
오케이, 깜짝 상자를 들었네요. 바로 살린 건 되게 안 좋아요. 이거는 여기 왼쪽 발전기까지 빠져서 돌리고요. 치료 안 하는 선택도 나쁘지 않습니다. 타나토포비아가 없고,
아, 삼촌으로 날먹당함을 알리세요.
아, 화난게이머니 3,000 고마워요. 타나토포비아가 없고, 그 다음에 어차피 맵이 완전 개활지기 때문에 한번 걸렸을 때 두 대 맞기가 어렵지 않아. 아, 참치참치마요님 만원 쿨존에 고마워요. 오른쪽으로 쭉 빼는 모션을 보여줘야 됩니다. 보여주고 깜상 날리고 걸렸거든요. 죽을 거예요 저거. 돌립니다. 아니요, 그니까 이거야. 아, 내가 얘한테, 내가 치료를 하면은 내가 얘한테 한 대 맞은 다음에 다음 한 대 동안에 시간을 충분히 벌 수 있다 싶으면은 치료를 하는 거고요. 한 대 맞고 다음 두 방이 되게
어때? 엄청 쿨해 보였쥬? 그쭈?
되게 쉽게 맞는다 하면은, 두 방이 되게 쉽게 맞는다 하면은 안 구하는 거예요. 근데 이 맵은 보시면 알다시피 완전 평지예요. 그래서 한 대 맞았을 때 도망가기가 어려워. 이거 노예돈이다 이거. 오케이, 이득 많이 맞죠? 됐어. 놓쳤어요. 완전히 안 보이는 시야각으로 계속 돌아서 못 봤죠. 그리고 사픽이 다시 쫓깁니다. 다시는 아니구나. 첫 번째구나. 아, 이걸 못 본다고 하는데 아예 안 보이는 각이었어요. 한 번도 보이는 각을 준 적이 없어요. 실수를 한 번도 안 했어. 잘했어. 아무튼 그랬고, <clears throat> 아무튼 그게 치료 하나 안 하나의 차이예요. 이 맵 같은 경우에는 내가 아무리 아이언이를 들었고 데드하더라도 한 대 맞은 다음에 갈 데가 없어서 또 두 대 맞고 죽어요. 바로 10초 이내에. 그렇기 때문에 치료하는 데에는 10초가 훨씬 더 걸린단 말이야. 그러니까 어차피 그냥 한 대 맞고 죽어. 그게 나아요.
살구랑 포기한지 반년.
걸리면 죽었다. 아, 무르딩니님 반년구독 감사합니다.
사사.
선글라스 축하드려요. 그러니까 아예 안 걸린다라고 아까처럼 생각을 하고 걸렸을 땐 그냥 죽는 게 마음 편합니다. 할배 두 번째.
여기를 눌러 10개월 정기구독 기념일을 생존마협회장 살구님에게 알리세요.
이거는 이쪽으로 100% 확률로 오거든요. 깜짝 상자 쓸어. 숨어야죠. 자, 숨습니다. DNSL님 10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안 오네요, 일로. 안 오네요. 채팅 지금은 다시 보이네요. 다시. 저는 보이네요. 아, 파룸님 어서오세요. 아, 채팅창이 안 좋아. 빅딩도 15개 감사합니다. 구독 고마워요. 확장 매칭할 정도면은 우리나라의 살인마 유저 상황이 엄청 심각한가 보네. 아, 그게 몰라. 근데 몰라. 이게 북미 서버를 위한 패치일 수도 있고요. 또 우리 아시아 서버 신경 안 쓰니까 몰라. 그거 확실히 이쪽 서버 때문에 한 거는 맞는 것 같은데. 에이. 형이 왜 거기서 맞아? <laughs> 형이 거기서 왜 나와? <laughs> 오케이. 아드 있어라. 아드 있으면 좋겠다. 반대쪽에서 켰어. 내가 킨 게 아니라 동시에 돌아갔어요. 내가 1틱 늦었어. 뭐부터 바로 한 방이면 죽어야지 뭐. 이거는 최대한 멀리서 죽는 거.
살아살아 방금 도착해. 니다 다음 판도 생존 하시나요?
예, 네, 다음 판은 생존합니다. 노에돈한테 죽을 순 없지. 이건 안 따는 거 같죠? 이쪽은? 반대쪽으로 갑시다. 완전히 비틀어가지고 너스가 예상 못하는 경로로 가서 반대쪽도 간다. 네, 한 방도 생각해야 되는데. 끝났네. 다 열었네. 이거 할배 마지막인데요. 이거 맞아줘야 되거든.
한 대. 두 대 맞아주면은 못 걸어. 근데 못 건 다음에 다음 블링크 두 번에 죽을 수 있어요. 풀려났고요 일단은. 먹이를 내가 줘야 되나? 해놨네. 칼찌 생각하면은 나가면 돼. 칼찌? 없겠죠, 할배라서. 할배는 칼찌 잘 안 되니까요.
다음 판 살인 만세 판자 맞추고 안되제 외쳐주시면 1스택당 2,000원.
오케이. 아, 이케온 감사합니다. 잘 살았습니다. 이렇게 할배가 이제 마지막 희생됐는데 어쩔 수 없고요. 플러스 2단계 먹었다. 이게 노예돈이야. 아니네요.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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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Thanks라고 하네요. 이제 죽었는데 이제 그래도 구하려고 막 노력해줘서 고맙다 이거죠. Dead Hard가 없었어. <clears throat> 고멘이라고 하네. 얘는 동료를 못 살려서 미안하다고 하니까. 살구 왜 나 왜 불러 나. 아니 애돈 왜 그런 거 사겠어요. 애돈 왜.